저는 회룡사 쪽에서 사패산 올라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, 날씨가 영하로 떨어져서 좀 추운 것 같지만 그래도 어, 산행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조용하게 사색하기 좋은 곳입니다. 어, 바람도 잘 안 불고 추운 날 이 코스로 산행하기 좋고요. 어, 잡념이 있을 때 이쪽에 올라오셔서 머리를 털어버리기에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. 네, 첫 번째 다리가 보이네요. 네, 여기 두 번째 계단입니다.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좋습니다. 아주. 자, 세 번째 다리가 보이네요. 번째 다리를 건너는 이렇게 철제 어, 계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런 계단을 또 몇 개를 올라야 하지요.
네, 쭉 보이시죠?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우아한 철계단이 지나면서 또 다리가 하나 보입니다. 으쌰! 여기 바위 좋은 데 있는데. 예, 간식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자, 맛있는 간식입니다. 항상 이 떡을 준비해 주신 시어머니.
음. 김도 김도 나고 있어.
죽어.
단종 언니
와, 이 떡 좀 보세요. 어, 김이, 예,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습니다.
김 올라오고 있어요.
자, 까꿍. <laughs>
얼굴 나오면 죽을 줄 알아.
자, 포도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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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머 저봐.
<laughs> 어, 괜찮아요.
하지 말라고 해서 이럴 소리는 안 했는데.
이리 와, 땅콩 먹어.
이제 올 것 같아 유치원아 이제 일로.
음, 땅콩 먹자.
얘 올 것 같아. 움직이지 말고.
가만히 있어. 준비만 하고 있어.
아이, 귀여워. 왔어? 땅콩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
어머 가져갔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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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
또 왔다.
<laughs> 아이, 아이, 얘 좀 봐. 오, 너무 귀엽다.
응. 야, 야 나랑 오면 오면 나랑 또 같이 하나 찍어줘봐.
으흠.
얘는
네, 이제 돌계단이 나옵니다. 돌계단 쭉 타고 능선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돌계단 거의 다 와갑니다. 끝이 거의 보이네요. 여기 쪽으로 능선길이 있는데 왼쪽으로 가면 후대 능선길 따라서 어, 도봉산 가는 길이고요. 오른쪽으로 사패산 가는 길이 나옵니다. 예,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네, 갈라지는 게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어, 자운봉 이 점 삼 킬로미터, 사패산 일 점 이 킬로미터. 네, 이쪽이 도봉산 가는 길. 자, 저희는 조금 쉬었다가 오른쪽 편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손끝이 굉장히 시려운 겨울날입니다. 아하, 능선길에 이렇게 걷기 좋습니다. 자, 사패산을 부지런히 가고 있는데 저 왼쪽 편이 사패산 정상입니다. 뭐 능선길은 참 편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아이고야. 네, 능선길 가다 보면 의정부 시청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. 음, 사패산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. 이쪽으로 쭉 또 능선길 따라 가보겠습니다. 사패산은 진짜 엄청 자주 오는 곳이거든요. 어, 시청에서 올라오는 길도 좋고요. 이렇게 추운 날은 회룡사에서 올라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추운 날은 꼭 회룡사 쪽으로 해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바람이, 바람을 잘 막아주거든요. 물론 능선길에서는 좀 쌀쌀한 느낌이 있지만 올라오다 보면, 어, 해가 이렇게 비춰져서 걷기도 괜찮습니다. 자, 쭉 따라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사패산 정상 거의 다 와갑니다. 여기에서 또 갈라지는 길이 나오는데요. 왼쪽 편으로 내려가면 원각사 길이 나오고요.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원각사 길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사패산 이십오 미터. 아, 다 왔네요. 이십오 미터가 아니고 이십, 이백오십 미터입니다. <laughs> 자, 네, 암골 입구로 내려가는 길도 이렇게 거의 다 도착했을 때 보입니다. 이 점 일오 킬로미터고, 자, 영 점 일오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네.
크리스마스 때 산타 옷 입고 찍었던 거 기억난다.
어, 맞아.
여기 엄청 미끄럽다니까?
조심하세요.
난 이리 안 갈래.
<laughs>
사람들이 언니 하도 올라와서 매끈매끈해.
어, 맞아. 어휴, 조심하세요. 언니 조심해요. 자,
여기는 처음 나와보는데.
저기 오봉이 보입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
어, 나 좋아하는구나.
응.
뭘 이렇게 홀쭉거리.
자,
바람이 아직까지 안 불어서 조금 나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.
네, 사패산 정상 도착했습니다.
생각보다 바람이 안 부네.
아,
응.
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. 아, 네, 사패산 너무 좋습니다.
사람 없어, 너무 좋아.
아.